오늘 같이 은혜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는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아멘.
가느니라. 아멘. 우리가 신앙에서 겪는 가장 큰 아픔은 과거와 현재의 나를 잊어버리고 소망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귀가 따갑도록 말씀하셨습니다. 그 내용인 즉슨 과거에 그들이 어떤 존재였는지 지금은 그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잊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과거에 어떠한 존재였는지 잊어버리고 방황하다가 광야에서 끝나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 예수 믿고 난 후에 나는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를 늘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왜 사는지 인생의 방향과 목적을 잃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예수 믿기 전의 모습 그대로 살아갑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지만 삶으로 적용하지 못하고 말씀이 주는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원한 하늘의 소망이 있지만 우리의 삶에는 언제나 두려움으로 가득하고 불안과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지만 마치 나 혼자 세상을 살아가는 것처럼 외롭고 힘없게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서도 그리스도 예수 밖에 있는 것처럼 용서와 사랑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뜻은 생각하지 않고 내 뜻만 앞세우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인생의 분명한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리고 헤매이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읽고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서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믿지 않는 가족과 이웃들 앞에서 믿는 사람으로 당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예수 믿기 전에 나의 모습이 어떤 존재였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사랑을 베푸신 그 자리로 되돌아가십시오. 끊임없이 베푸신 은혜를 돌아보고 그리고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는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살아가야 될 삶임을 절대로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왜 이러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타내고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며 우리 안에 와 계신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살아가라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첫 걸음이 과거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늘 예수 믿기 전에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윤리적으로 바르게 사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정직하게 사는 것 더욱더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 이전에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던 우리의 절망적인 과거와 그런 우리를 위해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인지 날마다 날마다 잊지 말고 우리의 가슴 속에 되새기며 살아야 우리의 신앙생활은 힘이 있습니다. 열매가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린 성도에게 소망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인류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전에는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형편없이 무너져 있었고 망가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열방을 향해서 구원의 빛을 비추는 빛이 되기를 기대하셨습니다. 이방인들이 택하신 믿음의 사람들이 비추는 구원의 빛을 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빛이 되기는커녕 이방 백성들을 멸시했습니다. 구별된 삶을 살라고 그들을 세워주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뜻과는 어긋난 길로 걸어가다가 인생의 방향과 목적을 잃어버리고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이방인들은 어땠을까요? 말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도 그리스도도 없이 세상에서 소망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저 잠시 있다가 사라질 세상의 그 무엇에다가 모든 소망을 걸고 기쁨과 만족과 평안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얼마 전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살아가던 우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는 아무런 관련 없이 세상에서 주어진 육신의 생명을 아둥바둥 살다가 영원한 죽음을 경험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형편없이 망가져 있고 소망 없이 살아가던 유대인과 이방인들, 다시 말하면 인류를 위해서 새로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예수의 피로 소망 없이 살아가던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육체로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들을 폐하시고 세세한 규정과 규례들을 폐하셨습니다. 죄의 값을 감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구속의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성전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이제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더 이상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이 없는 한 새 사람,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15절 말씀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어라는 말은 새롭게 창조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약간 윤리적으로 향상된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창조하셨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약간 윤리적으로 향상된 삶을 살아갈 존재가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갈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 이 된 그리스도인에게는 새로운 사람으로서의 합당한 삶의 변화, 즉 다시 말하면 화평의 삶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 밖에서 화평을 얻으려는 시도는 무익한 것입니다. 매우 어리석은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화평을 이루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보고 경험하고 느끼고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대립으로, 불화로, 갈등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노동자와 사용자, 교사와 학생, 부모와 자녀, 남편과 아내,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화목이 사라진 시대를 우리가 힘겹게 힘겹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대립하고 분열하고 싸우는 것일까요? 나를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을 사랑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상해도 견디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을 이기고 올라서야 직성이 풀립니다. 그래서 세상은 물고 뜯기는, 밟고 밟히는 정글로 변하고 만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화목을 이룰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사랑하면 됩니다. 사랑은 타인을 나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14절 말씀은 그는 우리의 화평이라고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우리 사이에 화평이 되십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없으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이 없다는 것입니다. 기쁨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화평이 없다는 뜻입니다.
교회란 어떤 공동체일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화평을 이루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나이도 다릅니다. 피부색도 다릅니다. 경험도 다릅니다. 생긴 것도 다릅니다. 가진 것들도 다릅니다. 배운 것들도 역시 다릅니다. 이 말은 당연히 대립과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십자가의 사랑으로 사랑하십시오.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른 성도와 한 가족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은 만나는 성도들과 분리되고 하나님과도 분리되는 아픔을 겪게 될 것입니다. 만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십자가의 사랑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고 화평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중요한 질문 앞에 마주해야 합니다. 왜 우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며 하나됨을 이루며 살아야 할까요? 히브리서 12장 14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아멘. 교회 공동체 안에서 형제와 자매와 화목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기쁨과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면 제일 큰 피해자는 미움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내 힘으로 될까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 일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의 자리를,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십시오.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성령님께서 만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아니, 교회는 어떤 곳이 되어야 할까요? 과거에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조차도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화해를 경험하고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함께 손을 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화해와 연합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때 세상에 어두움은 물러가고 성탄의 빛이, 소망의 빛이, 미래의 빛이 환하게 비춰오게 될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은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가장 중요한 첫 출발점입니다.
19절 이하의 말씀은 에베소 성도들과 우리를 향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확인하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과거의 에베소 성도들은 소망이 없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놀라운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유대인들과 함께 새 사람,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말은 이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더 이상 외인도 아닙니다. 나그네도 아닙니다. 성도들과 함께 천국의 시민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20절 말씀은 교회를 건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터 위에 세워졌습니다. 이 말은 구약과 신약의 모든 말씀, 이것을 바르게 알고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지 않는다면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의 본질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각자의 삶에 적용하면서 여러분의 본질과 정체성을 잊지 말고 살아가십시오. 무엇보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기초를 형성하는 것은 모퉁이 돌이 되시는 예수님이심을 늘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멘. 항상 예수를 생각하십시오. 예수를 닮아가고 예수를 나타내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그렇게 모퉁이 돌이 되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서로 연결하고 함께 지어져가는 공동체입니다. 이 말은 완벽해지는 것이 교회의 목적이 아니란 뜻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와 내가 함께 지어져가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교회는 완성을 향해서 계속 지어져갈 것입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계속 성장해 갈 것입니다. 그 성장해 가는 과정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기쁨과 소망은 교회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전인 교회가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평을 누리는 유일한 초소이며, 이와 같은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진리를 삶으로 살아내기 위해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로 모이는 우리의 모임, 예배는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예배를 통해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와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잔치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날마다 자격 없는 나를 부르시고 구원하신 그 은혜를 마음껏 찬양하고 기뻐하는 자리가 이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여기서 그치면 안 됩니다. 나를 이렇게 구원하시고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고 결단하며 나아가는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가정과 일터와 이웃으로 나아가서 이 평화를 전하고 이 평화를 이루겠다고 결단하는 자리가 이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점검하며 살아가십시오. 여러분 인생의 분명한 방향과 목적을 잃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이 듣고 읽는 하나님의 말씀이 삶에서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하늘의 기쁨과 소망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믿지 않는 이웃 사람 앞에서 그리스도인으로 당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다시 한번 과거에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다시 한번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베푸신 놀라운 구원의 자리로 되돌아가십시오. 예수 믿기 전에 나는 어떤 존재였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끊임없이 소망 없이 살던 나의 과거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하늘 소망을 품고 미래 향해 나아가는 삶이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살아내야 될 삶임을 잊지 마십시오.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임을 잊지 마십시오. 교회인 우리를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 파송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영광을 찬양하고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시는 화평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린 교회 안에 한 지체임을 기억하면서 서로 돌아보며 협력하십시오. 찾아가십시오. 붙잡아 주십시오. 세워주십시오. 일으켜 세워주시는 신앙을 하시길 바랍니다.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사랑하며 화평을 이루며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의 새 사람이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소망임을 절대로 절대로 잊지 마시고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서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축복의 통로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늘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가정과 일터와 이웃 그리고 교회 가운데서 화평을 만들며 살아가는 축복의 통로로 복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내 사랑을 넘어서게 하시고 만나는 영혼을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교회는 서로 돕고 세워주며 함께 자라가는 공동체라는 사실을 깨닫고 서로 도와주며 세워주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변의 낙심한 성도들을 붙잡아주며 위로와 용기와 소망을 전하며 살아가는 행복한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다음 주 오후에 있을 온 세대 찬양 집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 강릉시 모든 기독교가 연합회로 점등식을 합니다. 이 강릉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성탄의 빛을 밝히는데 하나 되게 하옵소서. 11월 마지막 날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날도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12월 우리 성도님들이 간절히 눈물로 기도하고 계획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풍성한 열매 맺게 하시고 성탄절을 바라보고 또 주님이 오실 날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언제 주님이 오셔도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배움의 길과 여정 가운데 있는 우리 자녀들 학기말 시험도 있습니다. 잘 치르게 하시고 진로의 앞길도 열어주실 때 하나님이 세우시고 쓰시는 이 시대의 큰 일꾼들 되게 하옵소서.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시대는 점점 더 각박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고 더욱더 사랑하며 섬기게 도와주옵소서. 이 민족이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셔서 저 북한 땅 지하에서 눈물로 기도하는 성도들이 마음 놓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병석에서 신음하고 고통하고 거친 호흡을 내쉬면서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는 환우들의 아픔의 자리 가운데, 고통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친히 심방하셔서 호흡이 되어주시고 마음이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고 인생이 되어주시고 미래가 되어주셔서 저들의 미래를 활짝 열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을 품고 영혼들에게 다가가시는 선교사님들의 발걸음마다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 얻는 열매가 나타나게 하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맛볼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